인총욕약. 남의 총애가 그대를 욕되게 하니 귀하고 중하게 여기는 것을 경계하라. 그대 자신을 병들게 함에도 어찌 총애와 치욕에 힘쓰는가? 총애하면서 아랫사람을 다스리거든 이를 얻는 것도 그대가 경계할 것이고 이를 잃는 것도 그대가 경계할 것이며 무릇 총욕을 일컫는 것이니 그대 자신을 경계하면서 막아야 한다. 총애받기를 좋아하는 것은 스스로를 욕되게 하고 총애하기를 즐기는 것은 스스로를 병들게 함으로 이를 경계해야 한다는 것이다. 즉 총애를 받는 것도 총애하는 것도 경계해야 한다는 것이며 총애와 치욕이 모두 옳지 않다는 말이다. 따라서 평소 행하면서 총욕을 큰 우환으로 알고 스스로를 다스려야 하며 총욕을 행하지 않아야 어떤 성인이라도 천하를 다스리면서 그대에게 천하를 맡길 수 있다고 하였다. 본래부터 불편부당한 성인은 총욕으로 치세하는 우를 범하지 않기 때문이다.